안녕하세요. 영광교회 교역자입니다. 팔월 마지막 주 영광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는 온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가족과 이웃을 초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는 가족별로 앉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예배는 단체티를 입습니다. 전교인 수련회 때 일 차로 나누어 드렸으며 수련회 불참으로 지급받지 못한 성도님들을 위해 오늘부터 추가로 배부합니다. 일 층 로비에서 수령해 주세요. 가족별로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일 층 로비에서 운영됩니다. 인생 네컷에 가족 사진을 예쁘게 담아주세요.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없습니다. 대신 가족별 미션을 실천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고 인증사진을 교역자들에게 보내주세요. 영적 가족들의 모임도 환영합니다. 따라서 다음 주 점심 식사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임시주차장 안내입니다. 교회 앞 도로공사로 인해서 교회 주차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중흥아파트 방면으로 진입하셔서 임시주차장을 당분간 사용해 주세요. 노약자 동반 차량은 교회 건물 앞에 대각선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젊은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 오일 저녁 여덟 시에는 제팔십일 차 금요 성령 집회가 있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은혜의 시간 되세요.
이번 주 점심 봉사는 사가정교회와 봉사부에서 수고해 주십니다. 환경미화 봉사는 당회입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수술하신 분들과 요양하시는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담임 목사님 부부께서 신한준호의 선교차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출타하십니다. 기도해 주세요.
늦여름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마지막 팔월 보내시고 구월 달에 다시 기쁜 마음으로 뵙겠습니다. 이상 팔월 마지막 주에 일일 아나운서 영광교회 교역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온가족 예배에서 만나요.